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국 예비 부부들의 고민을 우리 식대로 답변하는 이 퍼센트 부족한 부부생활 백세의 남편 호야!
아, 네, 효니입니다.
안녕! 자, 자기 오늘 사연은 한번 얘기해줘요.
오늘 사연은 티에이치와이 공육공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올려주신 사연인데요.
음? 음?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래. 그런데 남자친구가 화만 나면은 밖에 길에서든 사람들이 많던 주위로는 신경 안 쓰고 불같이 막 화를 내고 욕을 하고 막 물건 던지고 어, 화만 나면은 주위가 안 보인대.
까지.
그러니까 평소에는 너무 착하시대. 근데 화가 나면은 너무 사람이 변하는 거지, 백팔십 도. 그거 봤어? 드라마? 킬미힐미?
어, 맞지? 지성이 나온 그 드라마.
어, 약간 그런 느낌이신가 봐. 평소에는 너무 순한 양이다가 화가 나고 막 기분이 나쁘면은 이게 안 보이는 거야. 사람이 확 변하는 거야.
주체할 수 없는
어, 어, 화를 주체하지 못하는 거야. 음, 음, 음. 이런 남자친구와 결혼을 해도 될까요? 라고 이제 사연을 올려주셨어.
이런 남자 많았어, 자기는? 사귀어본 남자 중에.
많지는 않았는데 사귀었던 남자친구 중에 이런 남자가 한 명 있었어.
헉, 진짜?
진짜 평소에 사람이 너무 좋아. 평판도 너무 좋고 너무 사람이 뭐라 해야 되지?
어.
그러니까 매너가 좋고 너무 좋은 사람으로 유명한 그런 사람이었어.
음. 회사에서? 사내 커플이었어?
그렇지.
컴퍼니 커플.
컴퍼니 컴퍼니 절대 사귀지 마. <laughs> 비추.
어, 비추. 음.
하여튼 그런데 그런 사람이 화만 났다면 이게 회사, 회사인지 뭐 어디 밖에든지 뭐 상관없이 화를 내고 막 폭언을 하고 막 물건 집어 던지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어.
어,
주변 신경 안 쓰고.
어.
좀 그렇잖아. 회사에서 그렇게 하면은 밖에도 사람들 막 지나가면서 쳐다보잖아.
그치. 어,
근데 평소에는 너무 착해. 그리고 이제 화가 풀리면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 미쳤나 봐. 절대 안 그럴게 이래.
어. 근데?
화나면 또 그래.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은 절대 안 변하거든.
변하지 않는 거네?
결혼해도 똑같아 그런 사람들은.
음, 결혼을 안 했지?
응. 결혼은 안 했지만 똑같단 말이지. 응.
결국 속담이 맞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네.
그래. 맞아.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응.
그러니까 이 사연에 있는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라.
두 번 가라.
응. 도망갈 수 있는 한 최대한 멀리 도망가라. 왜냐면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아 뭐 내가 잘못해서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이런 말에 쉽게 또 넘어간단 말이야.
어,
왜냐면은 사랑하는 남자친구고 그동안 뭐 사귀었던 그런 정도 있고 해서 아 이 사람 절대 안 그러겠지 하고 금방 믿어버려.
어, 어,
근데 싸우면 또 말짱 도루묵이야. 그러니까 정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평생을 살아야 되잖아.
어.
살아야 될 사람인데 뭐 애를 낳아도 그런 사람은 안 변해.
저기 너무 안 변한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 그런 거 있잖아. 너무 사랑한다면 동기부여에 의해서 이게 사람이 갑자기 백팔십 도 확 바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니? 아니? 근데 연애 때는 왜 그래? 사람들 그런 얘기 하잖아. 결혼하면 바뀐다고. 근데 연애 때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 결혼한다고 해서 바뀔 것 같아?
어.
뭐 애를 낳았다고 바뀔 것 같아? 전혀. 똑같아. 그런 사람들은. 그냥 진짜 그런 사람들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고 멀리 도망가 그냥.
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화나면은 때린다니까? 지금 물, 물건 던질 뿐이지 나중에는 폭력성이 나타난다고. 그 물건이 내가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소름 끼쳐. 나도 막상 사귈 때는 정 때문에 못 사, 못 헤어졌는데 헤어지고 나서 보니까는 진짜 잘 헤어진 거야.
어. 평소에는 너무 매력적이야.
응, 응,
근데 화만 변하는 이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응.
근데 평상시에 그 모습 때문에 헤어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잖아, 맞지?
그래. 응, 응, 응. 그치. 결혼 몇십 년 평생 살아야 되잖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
어, 무조건 도망가.
멀리 멀리 가. 남자 많아.
어쨌든 폭력 쓰면은 절대 상종을 하지 말자는 게 오늘의 결론! 맞지?
응.
자, 그러면은 오늘의 우리의 생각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모두들 굿밤 되세요.
안녕.
안녕!